안녕하세요, 김라희입니다. 이번에는 달팽이 새집 만들어주기를 할 건데요. 제가 이 배양토가 아니라 밖에 흙을 파왔는데요. 피디님이랑 여기 이끼도 있고 얘네 먹이도 있고 막 조개도 있고 얘네 좋아하는 게 진짜 많거든요. 한번 세팅해 볼 건데 먼저 닦아야 되거든요. 네, 민달팽이 어디에 놔둬요, 피디님?
그 노란 집에 놔둬도 되고요.
아, 얘들아.
아니면 뚜껑에 놔둬도 되고요. 여기 리빙 박스 뚜껑이요.
피디님, 얘는 안 떨어지게 봐주시면 안 될까요?
네네. 거기 뚜껑에 놔두세요.
일단 최대한 제가 빨리 옮겨보겠습니다. 얘네. 얘들아, 이사 간다. 미안해. 이사 간다. 으아. 손에 올라오렴. 여러분, 우리 이제 얘는 어떻게 옮길까요? 아, 어떡해. 그냥 빗자루로 쓱 해버릴까요?
안 되죠.
얘네가 뭐 먼지도 아니고 그러게요. 어떻게 빗자루로 쓱 해버릴게요.
달팽이 사랑하시는 거 맞나요?
아, 제가 약간 잔인하긴 하죠, 뭐.
잔인하다고요?
제가 약간 잔인한 거 아시잖아요. 아니, 달팽이를 사랑하긴 하는데 유튜버 찍느라 빨리 옮기느라 그래요. 손도 더러워지고 빨리 씻어야 하고. 아직 멀었네요, 여러분. 자, 이사 가니까 조금 빨리 가보자. 얘들아, 언니 지금 급해. 아, 언니 누나구나. 아닌가? 아이, 몰라. 여러분, 제가 달팽이들한테는 형, 누나, 언니, 오빠 다 돼요. 한 마리 어디 간 거 아니죠? 여러분, 일단 제 손 먼저 닦고.
여기 벽에 두 마리 더 있는 것 같은데?
아, 정말 너희 언니.
살살 하세요. <laughs> 애들 불쌍해요.
아니, 제가 잔인하다니까요, 그러니까.
오! 거기 손에 붙어 있는 것 같아. 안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어디요? 손 안 붙어있는데.
어차피 손으로 흙 만지실 거 아니에요?
네. 아니, 그래도 피디님, 제 말은 뭔 말인지 모르겠네요.
자, 먼저 이 오이를 얘네 있는 곳에 뚜껑 위에 한번 치워보고요. 얘들아, 일단 먹고 있어. 나 오이를 달팽이 위에 깐 건 아니겠죠? 여러분, 이제 그 악마처럼 싫은, 야, 너 진짜 탈출하려고 온갖 힘을 다 쓴다, 넌. 그냥 아주. 여러분, 일단 달팽이 먼저 보고 계세요. 저는 이거 닦을 거예요. 아, 얘는 탈출하면 어떻게 하시려고요, 피디님? 엄마가 얘네 그러다 막 무서워하는데 우리 자는데 막 나와요, 피디님.
통은 물티슈로 닦으면 되나요?
아, 네, 닦는데.
그 사이에 탈출한 애들은 없어요? 달팽이들?
아니, 피디님이 잘 보셔야죠. 자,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흙 깔 시간인데 우리 피디님이 그냥 대충 갖고 오시느라 돌까지 갖고 오실.
돌도 놔도 되지 않나요?
아니, 돌 뾰족한 거 있으면 얘네한테 찔려가지고 얘도 뾰족하니까 일단 놔두고요. 여러분, 저 오늘 집에서 수영한 거 아세요? 집에서 수영장을 만들어 주셨어요, 피디님. 여기 좀 찍어주세요. 이렇게 내일 또 하려고 돗자리를 일단 막아놨어요. 자, 이제 돌은 없는 것 같으니까 자, 뿌려보겠습니다.
흙을 어디서 가져왔죠?
흙? 우리 아파트 뒤에 산에서 다 갖고 왔습니다. 다 삽으로 파가지고요. 와, oh no, 제가 돌을 잘 못 찾았네요.
아, 작은 돌은 괜찮아요. 그냥 놔두세요. 놔두셔도 돼요. 작은 돌은. 더 좋아해요, 달팽이들.
이렇게 흙을 다 갈아주면서 이따가 봄이도 칙칙 해주면서, 자, 이제 너희들이 탈출하지 않으면 더 좋겠지?
네네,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보고 있어요.
피디님은 카메라 하시느라 정신이 없으세요. 지금 저하고 달팽이 두 개 다 잘 찍으시느라. 찍고 계셔보세요.
여러분, 이제 어머, 이제 이끼를 깔아볼 차례인데요. 이끼에 달팽이를 더 데리고 왔을 수도 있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너무 이쁜데요, 색깔이?
아니, 지금 색깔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애들이 조개에서 먼저 부화를, 먼저 첫 번째로 달팽이를 탈출한 애들이 있어요. 달팽이 집을 탈출하는 애들. 이건 뿔이네요. 어디에 놔둬줄까요? 여기에? 이렇게? 네, 여러분. 그럼 이제 제가 분무기를 갖고 올 건데 잠깐만.
이끼는 다 깔은 거예요?
네. 더 깔아요?
더 까셔도 될 것 같은데.
Oh no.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안에 있는. 야. 으아. 얘네 좀 보고 있어 보세요. 제가 분무기 갖고 올게요. 방송국에 분무기를 놔두고 왔어요. 방송국 대기실에. 대기실에 들어가겠습니다. 달팽이들 이거 갖고 와가지고 여기 안에 놔뒀었는데 모르고 못 갖고 와가지고 대기실에서 다 제 잘못인데. No.
놔두셔도 돼요.
안 돼요. 얘네 탈출해요, 막.
그렇게 많이 뿌려야 되나요?
네.
네.
우리 피디님이 너무 걱정을 하셔서 그만 뿌리고 이제 이 나뭇잎 밥 여기에 물을 뿌려가지고 한번 줘보겠습니다. 어떡해. 잘 먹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도 한번 달팽이한테 그 나뭇잎 줘보셨는데 잘 먹어요?
네.
저기 다른 피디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셨거든요. 아, 여기 무슨 돌이 있었는지 제가 돌을 밟아서 지금 약간 상처가 났습니다. 이 찌끄만 돌이 날 어떻게 아프게 하냐고. 들어가. 이제 오이를 두고 이렇게. 미안. 잠깐만. 이제 달팽이를 놔둬줄 차례인데요. 탈출했는지 달팽이 수가 적어진 것 같은데요.
아, 이놈이 잡았다. 너의 이제 좋은 세상이지 완전. 헉, 여기 어디야? 자, 여기 모여있는 달팽이들을 먼저 잘 잡아보겠습니다. 이 새끼 너무 귀여워.
피디님 저거 돌 놔둬도 괜찮을 것 같, 돌도 놔두면 애들 좋아할 것 같은데요? 여기 큰 거 3개만 안에 놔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새끼 제가 데리고 갈 거예요.
조심하세요.
아, 이 새끼는 왜 이렇게 작을까요, 여러분? 새끼, 너는 오이를 먹어야 돼.
예보래요.
야! 아, 진짜 너 언제 갔어? 아니, 네가 가니까 얘도 따라서 가잖아. 먼저 애들 이렇게 이끼 위에 올라와요. 대박. 진짜 너무 좋나봐요, 집이. 아, 라이도 엄마 아빠가 이렇게 잘 보살펴 주시면 좋겠다.
뭐라고요?
라이도 엄마 아빠가 이렇게 잘 보살펴 주시면 좋겠어요.
지금 이렇게 수영장까지 만들어줬는데 지금.
그건 피디님이 만들어주신 거고요. 슬라임 같아요. 달팽이 슬라임. 여러분, 달팽이에서 나오는 그 물 있잖아요. 그거 진짜 몸에 좋은 거래요. 막 화장품에도 들어가고 손관 달팽이 화장품 그거에도 막 들어가고 그거래요.
갑자기 홈쇼핑 분위기가 나는데요?
아, 홈쇼핑. 제가 홈쇼핑 하죠. 아! 야! 제가 여기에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대박. 죽었을 수도 있어요.
안 죽었어요. 근데 여기 어떻게 닦아요?
일어나시면 닦는 건 제가 닦을게요.
아, 얘는 너무...
예보래요. 뚜껑도 한번 닦아주시고. 이제 거의 다 됐나요?
아니요, 제가 또 보여드릴 게 있어요.
뭐야?
껍질 있는 달팽이도 집 있는.
아, 그거는 나중에 찍고요. 오늘 이제 집 만들기 요렇게 해서 요거 마무리하고.
아니, 이거 다 닦고 마무리하면 안 돼요?
네.
여러분, 제가 다음에 홈쇼핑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애들이 많이 신나는 것 같아요, 지금. 달팽이들 지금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니, 누나, 고마워. 언니, 누나, 형, 오빠 너무 고마워. 이 집 너무 마음에 들어. 우리 이제 안 죽고 잘 살 수 있겠어. 제가 말한 거 아니에요. 진짜 얘네가. 네, 말했습니다. 이제
자,
달팽이 집 만들기 잘 듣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댓글도 올려주세요. 얘들아, 이제 너희도 인사하자, 우리. 안녕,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